유튜브가 뽑아주려 했는데 이렇게 심각하게 나올 줄 몰랐죠.
내 유튜브 각을 왜 네가 걱정해? 자, 다음 친구, 잘생긴 친구예요. 요 친구 한번 전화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친구 뭐 아이돌이야 이 친구는? 이거 본인 사진일까? 이 사람 도용이라고 얘들아? 근데 이 사람 전화가 되는데? 기다려봐. 목소리 왜 안 들리지?
여보세요?
여보세요? 자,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나이, 키, 몸무게, 성향 부탁드릴게요.
나이는 열여덟 살이고요. 키는 백칠십팔쯤 돼요. 몸무게는 육십이고 우울인 것 같아요.
일단 얼굴 굉장히 잘생겼어요. 알고 있죠, 본인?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뭐 아니긴 아니야. 잘생겼는데. 죄송한데 본인 맞으세요?
네.
그럼 본인 인스타 스타겠네요?
맞죠? 삼십팔만이었나?
아, 진짜요? 그럼 죄송한데 혹시 이게 저희가 컨텐츠 진행하려면은 그걸 알아야 하니까 저한테 디엠 하나만 보내주세요, 지금.
디엠을 보내달라고요?
네네.
알겠습니다. 잠시만요.
와, 진짜 어, 대단하다. 도용이네. 전화 걸어볼게요.
연결이 되지 않아.
와, 야, 소름. 얘들아, 이거 혹시 신고되니, 이거? 그 사람 사진을 아예 프사로 해놨어. 이거 신고되지 않니, 얘들아, 이거? 내가 이걸 캡처해서 이분한테 보내드릴 테니까 이분한테 신고를 하라고 하자. 왜냐면 이거는 방송화면, 제가 여기 번호도 있고 카톡 이것도 받았고 다 받았잖아요. 이거는 무조건 신고가 되거든요, 여러분들. 죄송한데 지금 보고 계시면은 전화 차단 푸시고 저한테 전화 거세요. 저 만약에 오늘 방송할 때까지 전화 안 오면은 인스타 주인분에게 연락해가지고 이거는 신고하도록 할게요.
A few moments later.
전화 왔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laughs>
웃으세요?
아니, 아니에요.
왜 웃으세요?
아니, 그냥 몰카 하려고 유튜브가 뽑아주려 했는데 이렇게 심각하게 나올 줄 몰랐죠.
내 유튜브 각을 왜 네가 걱정해? 죄송한데 친구 생각이 너무 짧은 게, 우리 방송 무슨 방송이야?
네.
게이 방송이지. 게이 방송에다가 그 사람 사진 얼굴 걸고 얼평을 했어. 그럼 그 사람이 게이라고 몇백 명 앞에서 지금 사백사십팔 명 보는 데서 사백사십팔 명이
아, 여러분, 그 사람 게이 아니고 일반인이에요. 그냥 제가 고용한
넌 닥치고 있고 좀 말하는 거나 들어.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말하는 거 끊고 지금. 야, 네 사진 아니야. 네 얼굴 아니야. 그 잘생긴 얼굴 네 거 아니야. 왜 남을 도용해? 너 그리고 내가 만약에 신고한다고 방송에서 얘기 안 했었으면은 너 나한테 다시 전화 걸었을 거야? 너 나한테 지금 차단했잖아 지금 내 번호.
그것도 너무 유명한 사람인데 대놓고 그런 얼굴을 갖다가 너 무슨 유튜브 각을 뽑아주겠다고. 네가 네가 뭔데 내 유튜브를 걱정해. 아, 친구 너무 생각 없는 거 아니에요 이거는 진짜로?
네, 맞아요.
아, 적당히 해야지.
네, 적당히 할게요.
친구 지금은 카톡 프사 내렸네?
네, 내렸어요.
너 아까 전에 네 사진 두 번째 사진에 걸려있더라? 나는 도용하는 애들이 그렇게 생긴 거를 이제 알았어. 얘들아, 나는 도용하는 애들이 얼굴이 쌍판떼기가 어떻게 생겼을지 너무 궁금했거든, 얘들아. 진짜 똑같이 생겼어. 진짜 농담하는 거 아니고. 와, 너무하는 게 아니고 네가 너무한 거지.
너무하시네요, 그래도. 굳이 인신공격까지 해야 되나? 님도 마찬가지예요.
고마워. 음. 평생 그렇게 남 뒤에서 남의 사진 도용해가면서 뒤에서 항상 숨어가지고 남들 이렇게 만나지도 못하고 한심하게 살아가는 그런 인생 잘 살고.
네.
이거 그냥 신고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네, 이거는, 네, 아, 너무 충격적이네요, 여러분들. 네. 야, 반성이라고는 일도 없어. 반성 아예 안 하고 이게 뭐 하는 거야, 이게. 이게 전화 왔어, 지금. 여보세요?
여보세요?
왜요?
형, 진짜 잘못했어요, 제가.
아니, 나 똑같이 생겼다며. 끊어. 이거는 제가 못 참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손이 발이 되도록 빌어도 모자른 판에 전화해가지고 지금 뭐 하는 거지? 여보세요?
아, 형 진짜 잘생기셨는데 그냥 제가 아니, 아니.
친구! 아니, 됐고, 나 친구 말 들어줄 거 없고, 안 봐줄 거니까 전화 끊어, 그냥. 어림도 없다. 암! 암! 안녕하세요. 저는 작게 방송하고 있는 남규라고 합니다. 야, 대단하다, 요즘 애들. 진짜 소름 돋은 게 뭐냐면은, 야, 지금 시청자가 지금 오백 명을 넘어갔잖아요, 여러분들. 몇백 명을 속이려고 했다는 것 자체도 일단은 나는 너무 무섭고, 엄청 웃으면서 웃기지 않았냐고, 이거 장난치려고 그런 거라고. 얘는 이게 잘못인지 모르는 거야, 얘들아. 난 그게 진짜 무서운 거야. 솔직히 열일곱 살이면 알 거 다 알 나이 아니니, 얘들아? 뭐가 나쁘고 뭐가 좋은 건지는 다 구분할 수 있는 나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진짜 사람 도용해가지고 남 이용해먹고, 어? 남 개고생시키고 남 마음고생시키는 애들이 어떻게 생겼을지 너무 궁금했었거든? 아, 도용하는 애들 이렇게 생겼구나. 내가 이 생각했어. 사진 넘기면서 걔 얼굴 보면서, 와, 도용한 애들은 이렇게 생겼구나. 이러니까 도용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했어, 나는. 제가 만약에 여러분들 이거 모르고 계속 얼평했잖아요. 그냥 작정하고 여러분들 도용이라는 말 무시하고 진행했어 봐. 그러면 이 사람 게이 된 거야. 이 사람 바보 된 거야, 그냥. 진짜 내 기준에선 이해가 안 되는 게 이 많은 몇백 명 앞에서 정말 대범하게 속이려고 했다는 게 저는 정말 너무 소름이네요.